사도행전 이공이사 서울 서문교회를 섬기는 배준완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을 이 굳건하게 세우던 바울 일행은 이제 소아시아, 특히 터키 서부 지역으로 복음을 확장시키려고 남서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어, 그런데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막으십니다. 성령께서 어떤 방식으로 막으셨는지 성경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바울의 입을 막으셨는지 아니면 내적 음성을 통해 명령하셨는지 유대인들의 반대나 질병, 법적인 문제 같은 외적 상황을 통해서 막으셨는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성령께서 길을 막으셨다는 겁니다. 이 길이 막히자 바울 일행은 북쪽으로 방향을 돌려서 이 무시아에서 오늘날 터키 북쪽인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씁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십니다. 이제 남은 방향은 북서쪽뿐입니다. 돌고 돌아서 도착한 곳이 에게해 연안의 항구도시 드로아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걸음도 비슷합니다. 어떤 경우에 아주 먼 길을 고속도로처럼 빨리 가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가까운 길을 돌고 돌아서 가기도 합니다. 한 성도가 새로운 사업을 계획했다가 코로나로 인해 뒤틀려 버렸습니다. 물품을 생산하는 길, 수출하는 판로가 다 막혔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의 진학 계획에 차질이 생기기도 하고 또 취업의 문이 다 막히기도 합니다. 그럴 때 너무나 낙심이 되실 겁니다. 바울도 하나님이 왜 이러시나 그랬을 것입니다. 길이 막히고 막혀서 결국 드로아까지 갔을 때 바울은 자신의 계획이 다 막힌 것에 큰 좌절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바울은 세계의 역사를 바꾸는 환상을 봅니다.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요청하는 환상입니다. 바울 일행은 그 환상을 마게도니아로 건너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해석합니다.
어, 성경에서는 우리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가 지금 바울 선교팀에 동행하고 있다는 암시입니다. 그리고 주목할 것은 이 에게해를 건너 유럽으로 건너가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다. 이게 바울 한 사람의 생각이 아니었고 선교팀 전체가 함께 분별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향후 세계의 역사를 바꿉니다. 이 복음이 아시아를 넘어 유럽으로 건너갑니다. 이제 마케도니아를 시작으로 그리스의 모든 도시국가들, 나아가 로마까지 복음이 전해집니다. 당시 바울 일행은 이 에게해를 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의식조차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이 사건을 분명히 의도하셨습니다. 이 일이 계기가 되어서 유럽이 최초로 기독교화된 대륙이 됩니다. 이 복음이 로마를 넘어서 지금의 프랑스인 갈리아 지방, 이 독일 지역인 게르만, 북유럽의 노르만, 이 도버 해협을 건너 영국으로 건너갑니다. 그렇게 기독교가 오늘날 서구 문명의 기반이 된 것입니다. 어, 저는 만약 하나님께서 그때 다르게 섭리하셔서 우리 한, 대한민국으로 복음의 방향을 틀어주셨으면 우리나라 역사가 어떻게 달라졌을까 상상을 해봅니다. 어, 여하튼 성령께서는 아시아로 가려고 했던 바울의 원래 계획을 다 막으시고 복음의 길을 그 바다 건너 유럽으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한쪽 문은 막으셨지만 다른 문을 활짝 열어서 위대한 일이 이루어지게 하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한쪽 길을 막으실 때 우리는 다른 열린 길을 보고 가야 합니다. 이 코로나 사태 때 많은 분들이 닫힌 문 앞에서 절망을 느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우리의 걸음을 막고 계신 듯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닫힌 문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집중해야 합니다. 바울처럼 환상이 보이지는 않더라도 말씀과 성령의 조명 아래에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분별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국교회에 뭔가를 보여주셨습니다. 가정의 중요성과 취약성이 그 하나입니다. 다음 세대가 속절없이 무너지는데 이 주일학교로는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가정과 함께 부모를 통해 신앙교육을 해야 다음 세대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또 코로나 사태는 우리에게 무엇이 본질인가라는 질문도 던져 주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자랑하고 의지하던 이 문명 그리고 경제가 한순간에 셧다운되는 것을 봤기 때문입니다. 이런 급변하는 시대는 본질을 강하게 붙들지 않으면 헤쳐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의 본질로 돌아간다면 우리가 당면한 위기는 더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마케도니아인의 그 환상을 본 것처럼 오늘 우리도 제발 우리를 도와주세요라고 소리 없이 외치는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 위기의 청년들과 가정들, 다양한 세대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닫힌 문에 미련을 두면 안 됩니다. 우리의 계획과 다르더라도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다른 문을 통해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이 셧다운되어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전진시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쪽 문을 닫으실 때 다른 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와 동행하며 주님의 선하신 뜻을 한 걸음 더 전진시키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